안녕하세요. 오늘 청호에서 산채한 개체 중에 두 개체는 제가 키우고 두 개체는 나눔을 좀 할까 합니다. 산반도 있고 서반도 있고 무늬가 잘 들었습니다. 산반. 하여튼 뭐 무늬가 잘 들었으면 어떻고 안 들었으면 어떻습니까? 내가 이렇게 철사거리도 좀 했고요. 저는 오늘 이거 캔이라고 비 쫄딱 맞았습니다. 박이사님까지. 그 이 개체는 다섯 개체라 한 분한테는 세 개체, 한 분한테는 두 개체 그렇게 갈 수밖에 없습니다. 똑같이 보내드리지 못해서 죄송합니다. 그 저 뭐랄까 그 아 이 개체는 아마 강원도에 계시는 이아무개님, 강원도 동해, 동해로 알고 있는데 이아무개님, 그리고 뭐 창녕 쪽에 계시는 박아무개님, 이 두 분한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냥 키우시면서 난초 안 죽이고 잘 키우는 것만 좀 터득을 하시더라도 큰 도움이 될 겁니다. 그게 뭐요, 인자본게 그 박이사 작년에 그 나눔할 때 돈가스, 수제 돈가스 보내시, 보내주신 분, 아니 생각이 안 나. 전화번호를 찾, 찾을 수도 없고 주소도. 아, 구독자님들 죄송합니다. 그 저 공개 수배라고 하면 좀 못하지만 공개 수배를 좀 해야 할 것 같습니다. 작년 나눔할 때 서울 쪽인 것으로 아는데 그 수제 돈가스 저한테 보내주셔가지고 저희 식구들 아주 잘 먹었거든요. 그때 수제 돈가스였지? 박 여사님? 진짜 잘 먹었거든요. 맛도 있었고. 근데 그분을 찾을 수가 없어요. 제 작년에 나눔하신 분들이 한 백 분이 넘다 보니까 제가 나이 먹어서 그러나 치매가 왔나 작년 일을 이렇게 기억을 못합니다.
그분을 찾을 수가 없네요. 내가 쓸만한 난초라도 좀 보내드리고 싶은데 혹시 그분께서 이 영상을 보시면 저한테 전화 한번 꼭 주십사 하고 간곡히 부탁을 좀 드립니다. 아마 서울 쪽 같습니다. 서울 쪽 수제 돈가스, 작년에 작년 나눔할 때 저한테 보내주신 분, 혹시 영상을 보시면 꼭 좀 전화 한번 주십시오. 뭐 별다른 것은 아니지만 제가 산행을 자주 하니까 그냥 쓸만한 난초 좀 보내드릴까 합니다. 망설이지 마시고 꼭 전화 주세요. 아, 이 개체는 그 청호 밭자리, 그 밭자리 개체인데 엽성도 까랑하니 저 무늬도 산반 무늬도 아주 잘 들었습니다. 이게 그 아까 뭐라겠지? 아까 그 어디 동해? 동해 이아무개님, 창녕이지?
창녕.
창녕 박아무개님, 박이사 주소 찾아놔? 찾아놔. 지금 바로 보내게. 오늘 그 우체국 택배로 발송하겠습니다. 아, 제가 이 영상을 담으면 편집이나 이런 걸 할 줄을 몰라요. 홍계양 영상 담을 때 그 모습 그대로 그냥 가는 겁니다. 이 영상 담으면서도 지금 다섯 번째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. 할만하면 전화가 와갖고 끊어지고 전화 와서 끊어지고 환자하겠네요. 또 전화 올 감 쓴 게 얼른 끊으랍니다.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